저는 창간 수업에서 자연이란 역을 맡았는데요. 자연이는 이제 엄마 아빠가 이혼하려고 하는 것을 이제 학교 창간 수업을 통해서 막는 좀 당돌하고 또 욕심도 많은 그런 아이입니다.
이번이 벌써 세 번째야. 가만, 네 번째인가? 아이를 지우고 회복실에 누워있는 게. 그래, 낙태 말이야. 벌써부터 놀라면 안 돼.
사람들이 생각하는 아역의 모습은 좀 항상 밝고 예쁘고 이런 모습이 많으니까 좀 다른 면을 보여드리고 싶었던 면에서도 어두운 연기를 했던 것도 있고요. 자연이를 연기하면서 좀 강한 말들이 있었는데 저 스스로는 그냥 제가 자연이었다면 그렇게까지 심한 말을 하면서도 엄마 아빠의 이혼을 반대하고 싶었기에 그런 단어를 사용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했어요.
그 현장에서 새론이가 어린데도 불구하고 어, 가장 프로페셔널한 그런 자세로 다른 사람들을 배려해주고, 그리고 그 상대 배우가 뭐 실수를 하거나 자기가 계속적으로 그 대사를 쳐줘야 되는 상황에서도 뭐 싫은 기색 하나 하지 않고 굉장히 적극적으로 굉장히 열심히 노력한 게 어, 정말 인상이 깊어서 그 작업이 끝난 다음에 김새론과의 작업은 저한테 있어가지고 굉장히 경이로움 그 자체였어요.
단편 영화는 아무래도 짧은 시간 내에 주제를 표현해야 되는 거라서 이제 순간순간 모든 게 많이 쏟아져 나오는 게 저는 그렇다고 생각합니다.